토요일, 사순절의 스물여덟 번째 날, 하나님께 맡기는 하루를 사십시오. 내가 하려 하지 말고 오직 주님께 맡길 수 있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그저 주님이 맡기신 일을 완수하는 하루가 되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입니다. 역대상 구 장 이십칠 절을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아멘. 자, 얼마 전에 그 한 프로그램 중에 이제 육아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뭐 요즘에 많은 분들이 보는 프로그램이죠. 자, 근데 그 중에 이제 아이 중에 아홉 살 먹은 아이가 나왔는데 이제 이 아이에게 어떤 강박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자꾸만 이 아이를 어렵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온 가족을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근데 거기서 그 조언해 주시는 분께서 어떤 컨설팅을 해 주셨느냐 하면, 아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나면, 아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나면 책임은 어른들이 진다 라는 마음을 줘야 되는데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네, 의무를 다 한 다음에 책임까지도 본인이 지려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거기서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 아이에게 이 마음을 좀 내려놓게 해야 한다라는 걸 가리키는 거죠. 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책임지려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하지만 그리고 나면 그것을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책임져야 될 상황들을 우리가 책임져야 하지만 그리고 나면 그 뒤의 일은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라는 거죠. 자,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이 직분을 지킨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직분을 가지고 살아냈느냐? 자, 오늘 성경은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바로 이 직분을 지키는 그 모습이 필요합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자, 이 십자가의 도, 즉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즉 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거죠. 자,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바로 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역대상에 우리 가운데 기록하고 있는 이제 그들은 누구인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그들이 누구냐면 이 직분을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자, 오늘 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직분을 지켰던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시편 사십칠 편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일 가운데 하나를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자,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그들이 뭐 어떤 특별한 일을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그러니까 그들이 한 일은 뭐냐 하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그들이 직분을 지켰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을 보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가 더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 가운데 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오늘 성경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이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는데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 하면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들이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직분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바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것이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 옆집 아주머니에게 또는 내 뒷집 아주머니에게 혹은 학교 다니는 우리 학생들이 친구들에게 여러분 어떠한 칭송을 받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자, 현대인의 성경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말하거든요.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았다. 여러분, 직분을 지키는 건 이런 겁니다. 책임을 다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교회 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시작했다면 이전에 세상 가운데서 칭찬을 받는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거 새 번역으로 보면요, 아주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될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느냐 하면 바로 이웃들에게 호감을 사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옆집 아주머니에게, 뒷집 아주머니에게, 혹은 아랫집 아주머니에게 호감을 사는 분인가를 한번 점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직분을 지키는 자들이라는 표현, 우리가 책임을 다한다라는 것은 교회에서의 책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예배자의 책임을 다하는 것만큼 세상 가운데서 호감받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욕하고 막 싸우고 이래서는 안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초대교회 사람들을 향해 뭐라고 말하면 칭찬을 받았다 혹은 호감을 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바로 이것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는 바로 이 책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역대상은 우리 가운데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지를 보여주거든요. 자, 먼저 직분을 지키는 사람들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일을 했던 사람들인데 그 일이 뭐냐면 성전을 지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을 지키며 살아냈다라는 겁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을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을 보면 다윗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는 것이었어요. 너는 지금 네가 모욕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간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저는 오늘 우리 가운데 이 성전을 지킨다라는 것을 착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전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그렇게 바로 성전을 지킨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전에 나오셔서 혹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는 여러분 호감 사는 칭찬받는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성전 주위에 머물렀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역대상에 기록하고 있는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은요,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성전 주위에 머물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리가 어디인가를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 내 직분의 자리가 어디인가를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주님 옆에 머무르셔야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 다윗의 실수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다윗이 늘 하나님 옆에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다윗이 성전 주위에 머무르지 못하고, 즉 하나님 주변에 머무르지 못합니다. 여러분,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면서 큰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근데 그 장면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면 이렇게 말해요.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이런 표현을 씁니다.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러니까 다윗이 여러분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백성들이 목숨을 걸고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 다윗은 어디 있어요? 왕궁 옥상에서 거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다윗에게 삶의 리듬이 깨진 겁니다. 아니, 조금 정확히 말하자면 신앙의 리듬이 깨어진 겁니다. 자, 이 왕궁 옥상에서 거니는 시간이 언제냐면 저녁 시간이에요. 저녁 시간. 근데 성경을 보면 다윗이 낮잠을 잔 거예요. 네. 용서하고 들으시기를 어떤 선배 목사님이 그렇게 써놓으셨더라고요. 제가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자빠져 자다가 일어난 다윗은, 네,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 백성들이 전쟁을 하고 있는데 오늘 다윗이 뭐가 그러면 자고 있다가 일어난 겁니다. 낮잠 자다가 느지막이 저녁에 일어나서 옥상을 이렇게 거닐고 있다가 그러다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통하여서 그가 실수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 여러분들이 신앙의 리듬을 지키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어렵거든요. 여러분, 이 성전 주변에 없다 보면 자꾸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여러분, 있어야 될 자리에 없을 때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것은 예배만으로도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퇴근하면 네, 집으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엉뚱한 곳에 자꾸 들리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 주위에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은 성전 문을 열었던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뭐냐면, 자, 이들이 이제 아침이 되면 아침이 되면 성전 문을 열기 위해서 그들이 성전 주변에서 잠을 잡니다. 여러분, 그들이 한 일은 굉장히 작아 보여요. 그냥 성전 문을 연 겁니다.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러나 오늘 그 성전문을 열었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성전문을 열었던 사람들이 그 성전문을 아침에 열기 위해서 저녁부터 준비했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십시오. 다윗은요, 작은 일에 충성했어요. 다윗이 어느 날 갑자기 골리앗을 넘어뜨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작은 일, 양을 지킨 일에 충성을 다했기 때문에 그가 바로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책임과 맡김에 대해서 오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책임지려 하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했다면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요, 내가 해야 될 일도 하지 않고 맡겨서는 곤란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양을 지키는 일이었거든요. 아주 작은 일이었거든요. 오늘 성전문을 여는 사람들처럼 아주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합니다. 자, 그랬던 이 다윗이 골리앗에게 나갈 때 뭐라고 말하는지 아시죠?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작은 일에 책임을 다했던 이 다윗이 이제 그 돌팔매질을 던질 때는요, 하나님께 맡긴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돌팔매를 던지면서 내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믿지 않았어요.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즉 내가 해야 될 일을 책임을 다한 다음 그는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오늘 책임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 가운데 선언하고 선포하는 오늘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다윗, 다니엘, 요셉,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책임을 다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 다윗, 다니엘 다 책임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 결과를 자기가 책임지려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맡기죠. 오늘 이제 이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 하나님 앞에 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우리 많은 젊은이들은 내일 아침 이 영상을 보게 되겠지요. 자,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마음을 정하는 겁니다. 나는 오늘 책임을 다 하겠다. 그리고 내가 책임지려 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 맡기겠다. 사순절의 시간은 바로 그런 겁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책임을 다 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활시키실 것을 믿었죠. 오늘 이 사순절의 깊은 묵상은 바로 그러한 시간을 살아내는 겁니다. 내가 해야 될 기도의 자리, 내가 해야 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리고 나서 그 결과는 주님께 맡기는 것. 오늘도 그렇게 믿음으로 걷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매일 마주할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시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긍휼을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여러분 한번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명예를 지켜가는 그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기뻐진 삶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책임을 다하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셔서 주님께 맡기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주시옵시고 책임과 맡김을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주어진 그 토요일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책임과 맡김이라는 그 단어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며 우리의 자리를 지켜내고 그리스도인다운 책임을 다하며 오늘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오 주님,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한 후에 하나님께 맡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건강의 문제도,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미래에 대한 불안함도 주님이 책임져 주시옵시고 책임을 다하여 기도하며 책임을 다하여 오늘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맡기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책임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맡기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책임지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내가 주인 되어 힘들어하지 말고 오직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내가 계획하려 하지 말고 그저 오늘 하루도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하루를 살아내십시오.